이보다 더 완벽할 순 없다. 삼성의 새 얼굴, 일군 콜업은 시간문제? 최성훈, 강민성, 이슈의 중심에 서다. 여름의 열기만큼 뜨거웠던 칠월, 삼성 라이온즈 퓨처스팀에서 두 명의 새로운 영웅이 탄생했다. 좌완 투수 최성훈과 외야수 강민성이 칠월의 엠브이피로 선정되며 그들의 존재감은 더 이상 퓨처스 무대에만 머물지 않는다. 두 선수의 성장과 도전, 그리고 빛나는 기록들은 모든 야구 팬들의 시선을 사로잡고 있다. 지금부터 그들이 어떻게 칠월의 별이 되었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기대를 모으고 있는지 자세히 들여다보자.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 차 드래프트를 통해 삼성 유니폼을 입은 최성훈은 데뷔 이후 끊임없는 자기개발로 프로 무대에 적응했다. 칠월 한 달간 퓨처스리그에서 네 경기에 등판하며 평균 자책점 영 점 영영, 이홀드라는 놀라운 기록을 남겼다. 그의 피칭은 마치 숨죽인 사냥꾼처럼 상대 타자들을 압도했다. 구단 관계자는 오른쪽 어깨가 빨리 열리는 단점을 보완해 제구력과 변화구의 위력이 크게 향상됐다고 평가했다. 그의 투구는 이전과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세련되고 힘이 넘쳤다. 최성훈의 변화는 단순한 기록에만 머무르지 않는다. 그는 본인의 약점을 직시하고 코칭 스태프와 꾸준히 소통하며 자신만의 피칭 스타일을 완성해 나갔다. 특히 하체 중심 이동과 팔 각도의 조화, 변화구 구사 능력 등 세부적인 부분까지 끊임없이 갈고 닦았다. 경기 중 압박 상황에서도 침착함을 잃지 않는 멘탈 역시 팀 내에서 높이 평가받고 있다. 이런 자세가 바로 최성훈이 단기간에 급성장할 수 있었던 비결이다. 겉으로 드러나는 기록 뒤에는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수많은 노력과 땀방울이 존재한다. 매일 반복되는 훈련과 셀프 점검, 그리고 구체적인 목표 설정은 최성훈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었다. 동료들은 그의 성실함과 집중력은 후배들에게 큰 귀감이 되고 있다고 말한다. 그는 마운드에서뿐 아니라 더그아웃에서도 팀원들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파하며 팀 분위기를 밝게 만든다. 최성훈의 칠월 활약은 일군 콜업의 기대감마저 높이고 있다. 뛰어난 성적과 안정된 투구 메커니즘, 그리고 긍정적인 마인드는 감독진의 신뢰를 얻기에 충분하다. 전문가들은 곧 일 군 무대에서 최성훈을 볼 날이 머지않았다며 그의 성장이 삼성 라이온즈 투수진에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을 것이라고 기대를 표한다.
팬들 역시 그의 등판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다. 타자 부문 칠월 엠브이피로 선정된 강민성은 단순히 뛰어난 성적만으로 주목받는 선수가 아니다. 고교 시절 내야수로 활약하다가 프로 입단 후 공격력을 극대화하기 위해 과감하게 외야수로 포지션을 변경했다. 칠월 한 달 동안 열두 경기에서 십팔 타수 육 안타, 타율 영 점 삼삼삼, 이 홈런, 팔 타점, 육 득점의 성적을 거두며 퓨처스팀 타자 중 가장 눈에 띄는 활약을 펼쳤다. 내야수에서 외야수로의 전향은 결코 쉽지 않은 결정이었다. 하지만 강민성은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며 포지션 변화를 받아들였고 이 선택이 그의 야구 인생의 터닝포인트가 됐다. 훈련장에서는 외야 수비 기본기부터 송구 연습, 타격 보완까지 누구보다 열심히 땀을 흘렸다. 그 결과 그는 한층 더 성장한 선수로 거듭나며 팀 내 중심 타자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강민성의 타격 능력 비약적 발전에는 배영섭 퓨처스팀 타격 코치의 조언이 결정적 역할을 했다. 배 코치는 상체에 힘이 실리면 오히려 타격이 흔들릴 수 있다며 하체 중심 이동을 강조했다. 이에 강민성은 타격 폼을 전면적으로 수정, 실전에서 더욱 안정감 있는 스윙을 선보였다. 이 변화는 그의 장타력과 정확도를 동시에 끌어올리는 데 큰 기여를 했다. 훈련과 실전을 오가며 데이터와 감각을 동시에 발전시킨 강민성은 전력 분석을 통해 자신만의 타격 스타일을 확립했다. 상대 투수의 구종과 패턴, 경기 상황별 변화에 빠르게 대응하며 다양한 상황에서 득점 찬스를 만들고 있다. 이는 그가 단순한 유망주가 아니라 앞으로 일 군 무대에서도 통할 수 있는 진짜 타자임을 입증하는 대목이다. 강민성은 뛰어난 경기력뿐만 아니라 팀 내 분위기 메이커로서의 역할도 탁월하다. 밝은 성격과 적극적인 소통, 그리고 후배들을 위한 조언 등 그는 팀워크를 강화시키는 데 크게 기여하고 있다. 동료들은 강민성이 있으면 더그아웃이 한층 더 활기차진다고 입을 모은다. 이러한 리더십은 앞으로 삼성 라이온즈 퓨처스팀이 더 큰 도전을 맞이할 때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줄 것이다. 비록 아직 일 군 무대에서 완전히 자리 잡지는 못했지만 강민성의 가능성은 무궁무진하다. 그는 항상 부족함을 느끼며 더 나은 선수가 되기 위해 오늘도 노력하고 있다고 각오를 밝혔다. 앞으로도 끝없는 자기개발과 도전을 통해 그는 삼성 라이온즈의 미래를 이끌어 갈 핵심 타자로 성장할 것이다. 최성훈과 강민성, 이 두 선수의 등장은 삼성 라이온즈 퓨처스팀 전체에 긍정적인 시너지를 만들어내고 있다. 서로 다른 포지션과 역할을 맡고 있지만 열정과 근성, 그리고 꿈을 향한 집념만큼은 똑같다.
이들의 성장은 퓨처스팀 전체의 경쟁력을 끌어올리고 선의의 경쟁과 팀워크로 이어지고 있다. 삼성 라이온즈 팬들은 이제 더 이상 미래를 막연히 기다리지 않는다. 두 선수의 도전과 열정, 그리고 기록 속에서 새로운 희망을 보고 있기 때문이다. 머지않아 일군 무대에서 두 스타가 나란히 활약하는 모습, 그 감동의 순간을 모든 야구팬이 손꼽아 기다리고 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인 최성훈과 강민성처럼 노력과 도전은 반드시 빛을 발하는 법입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두 선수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삼성 라이온즈 퓨처스팀 선수들의 꿈과 도전을 스포츠 이백사십칠에서 계속 전해드릴 예정이니 놓치지 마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알림 설정, 그리고 따뜻한 응원의 댓글은 저희 스포츠 이백사십칠에게 큰 힘이 됩니다. 최성훈, 강민성에게 전하고 싶은 한마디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을 가득 담아 더 멋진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